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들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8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30% 오를 때 앞으로 2배, 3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20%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과정으로 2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2배, 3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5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3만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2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20%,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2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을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8월에 추천 종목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계좌 복구 이벤트로서 초보자도 수익 낼 수 있는 안전한 종목을 제가 8월에 추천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진짜 초보 운전 종목이라고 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 낼 수 있고 대략적으로 일주일 정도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시면 300% 정도의 수익이 나올 종목으로 제가 들고 왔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요 8월에 추천 종목 무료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께서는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8월에 큰 상승이 나올 8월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에 추천 종목 차트를 보면 최근에 2년 동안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리튬 관련된 호재 뉴스가 터지자마자 이렇게 갑자기 수급이 몰리면서 조만간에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다음 주 중에 500% 정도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과거에 40만원까지도 올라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10만원대에서 적어도 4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근데 뉴스 기사가 터지고 나면 4배 이상, 적어도 10배까지도 상승이 예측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늦어도 적어도 8월 10일 이전에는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된다. 8월 10일쯤에 이제 인수합병 관련 기사가 터지면 그때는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늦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종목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늦어도 8월 10일 이전에 이 종목에 대해서 받아가셔야 됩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일론 머스크 CEO가 자율주행 관련해서 핵심 기술로 분류한 종목입니다. 요 땡땡땡땡 종목 같은 경우 자율주행 필수 기술이고 차세대 AI 관련된 대장주다. 그러니까 AI 가상현실 관련해서 테슬라와의 8월 10일쯤에 인수합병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8월 10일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해 놓으면 10배 정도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일론 머스크 CEO 관련해서 홍콩과 상하이 포럼에서 일론 머스크가 연내에 자율주행 기능을 완성시키겠다. 그리고 요기업과의 인수합병이 유력하다. 이런 식으로 기사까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조만간에 국내 기사로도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그때 주가 폭등하고 늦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 관련 기사가 터지기 전인 8월 10일 이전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어떤 건지 관심 가지시고 미리미리 매수하셔야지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포럼에서도 이렇게 일론 머스크 CEO 테슬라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자율주행 관련된 의지를 또 한 번 밝혔습니다. 그러면 조만간 인수합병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이렇게 제가 6개월간의 기업 분석을 통해서 가져온 8월에 상승이 나올 8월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서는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100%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일론 머스크 CEO가 인수합병이 나온 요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종목명 딱 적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수익 내시고 싶으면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좋은 정보 받아보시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방구석에 혼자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여러분들 수익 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주식시장이 여러분들 얼마나 냉정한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좀 절실하다, 나는 좀 계좌 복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일론 머스크 인수합병이 나온 요 땡땡땡땡 종목 있잖아요. 요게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이 저녁 6시에서 저녁 7시가 지나가고 있는 8월 8일 화요일 시간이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 제가 8월 8일 딱 밤 12시까지만 이 종목이 어떤 건지 선착순으로 딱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로 12시 전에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